누워서 사바아산으로 시작합니다. 편안하게 몇 차례 호흡하고 두 무릎 굽혀서 배 위에 얹고 양손 깍지 껴서 다리 앞쪽 감싸 안습니다. 발끝 당기고 턱끝 당기고 어깨 긴장 풀고 이제 몸을 좌우로 천천히 굴러봅니다. 양쪽 귀가 땅에 닿도록 몸을 가볍게 풀어줍니다. 옆구리까지 자극이 되고 멈추고 한 차례 호흡. 이제 손 풀어서 팔다리를 들어 올리고 손목, 발목을 가볍게 회전합니다. 관절 전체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천천히 반대쪽으로도 돌려줍니다. 이제 양손으로 다리 잡고 두 다리 모아서 가볍게 무릎을 폈다가 굽혔다 반복해 봅니다. 무릎 관절 풀어주고 다리 근육도 가볍게 자극합니다. 발끝 당겨오고 이제 양손 엉덩이 옆에 바닥 짚어서 턱끝 당기고 어깨 긴장 풀고 레그 레이즈. 발끝은 당긴 채로 내릴 때 숨을 들이마시고 올리면서 내쉬고 천천히 움직이고 아래 허리 쪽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줍니다. 다리를 들어 올리는 장요근의 힘, 허리를 바닥에 낮추는 복근의 힘이 동시에 쓰입니다. 이때 다리를 펴고 하는 것이 힘이 드시면 무릎을 구십 도 정도 굽히고 하셔도 좋습니다. 레그 레이즈를 몇 차례 하다 보면 등을 비롯해서 온몸에 열이 나면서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많이 하는 것보다는 바른 자세로 정확하게 집중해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이 내리거나 올리지 마시고 가능한 만큼 복부와 장요근의 자극을 느끼면서 해봅니다. 다리를 더 멀리 보낸 상태에서 조금씩 들어 올리면서 해보면 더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차이를 느껴보고 무릎 굽히셔도 괜찮습니다. 레그 레이즈 슬슬 마무리. 무릎 굽혀서 잠시 이완합니다. 몸의 느낌 살펴봅니다. 먼저 오른 다리가 위에 올라가도록 다리를 한번 교차하고 비틀기에 앞서서 먼저 무릎을 당겼다가 가볍게 멀리 보냈다가 해봅니다. 다리 안쪽 근육 서로 교차해서 모음근에 힘쓰고 거기서 괜찮으면 발까지 한 번 더 교차해서 독수리 자세처럼 다리 모양 만들어서 그대로 천천히 오른편을 향해서 내려놓습니다. 고개는 반대쪽 왼쪽으로 돌려놓고 오른손 다리에 얹어서 지그시 바닥 쪽으로 내쉬는 숨마다 더 긴장을 풀어봅니다. 발까지 교차하는 것이 어려우시면 그냥 허벅지만 한번 교차해서 하셔도 좋아요. 숨 마시면서 다리 제자리 내쉬고 다리 풀어서 반대쪽 이어갑니다. 왼다리가 위에 올라가도록 한번 교차해서 가볍게 무릎 당겼다가 멀리 보냈다가 해봅니다. 다리를 모아주는 근육을 강화하고 다리를 가볍게 움직였다가 가능하면 발까지 한 번 더 교차해서 이번엔 반대쪽으로 왼쪽 바닥을 향해 다리 서서히 내려봅니다. 왼손으로 다리 위 살며시 얹어놓고 시선은 반대쪽, 어깨 긴장 툭 풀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자극이 더 크게 느껴지는 쪽을 더 오래 유지하거나 한 번 더 해봅니다. 숨 마시며 다리 제자리 내쉬고 발을 바닥에 내리고 무릎을 세운 채 잠시 이완합니다. 발과 발 매트 너비로 넓게 열어서 무릎 세우고 두 무릎을 가볍게 좌우로 기울여 봅니다. 볼기근, 고관절, 다리 근육 자극합니다. 힘을 빼고 가볍게 좌우로 기울여 보고 이제 발과 무릎 골반 너비 양손 발옆바닥 짚고 어깨 힘 빼고 턱끝 조금 당겨서 브릿지 자세 이어갑니다. 마시는 숨에 골반부터 천천히 들어 올리고 엉덩이 근육의 힘, 손바닥, 발바닥 전체에도 힘을 줍니다. 치골이 높게 올라가고 거기서 괜찮으면 팔로 바닥 누르면서 그 사이로 흉추도 조금 더 들어 올립니다. 그러나 혹시 허리에 통증이 느껴지시면 몸통을 많이 들어 올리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가능한 만큼 시원하게 느껴지는 위치에서 호흡하고 엉덩이에 힘 유지합니다. 여기서 몇 가지 변형 자세, 발 뒤꿈치를 가볍게 들었다가 내렸다가 반복해 봅니다. 이때도 엉덩이에 힘 빠지지 않도록 하고 이번에는 골반을 조금 올렸다가 내렸다 반복해 봅니다. 치골을 높게 들어 올리고 볼기근의 힘 유지, 허벅지에도 힘이 들어갑니다. 허리를 강화하는 데 좋은 자세. 엉덩이와 척추 기립근의 힘을 잘 기르면 허리가 건강해집니다. 제자리로 내려가서 가볍게 고개 좌우로 움직여보고 그대로 누워서 몸의 느낌 살펴봅니다. 골반, 둔부, 척추 기립근, 다리의 힘 느끼고 이제 왼무릎 당겨오고 오른다리는 쭉 펼쳐놓고 한쪽 다리씩 스트레칭합니다. 양손 깍지 껴서 다리 앞쪽 감싸 안아서 지그시 당겨오고 고관절 열리도록 그대로 왼다리 펴서 양손 오금 뒤에 감싸 안고 다리를 가볍게 당겼다가 멀리 보냈다가 반복합니다. 왼다리 뒷면 햄스트링 쪽에 자극이 느껴집니다. 거기서 괜찮으면 손을 조금 더 위쪽으로 발바닥을 걸어잡고 천천히 다리를 당겨옵니다. 이때 다리나 고관절에 통증이 느껴지시면 손 위치 다시 오금 뒤로 옮기거나 무릎을 굽히셔도 좋습니다. 힘줄이나 근육 다치지 않도록 무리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왼손가락으로 오른, 왼쪽 엄지발가락 잡고 오른손은 오른쪽 골반 위에 살며시 얹어두고 가능하면 상체 반만 들어 올려서 얼굴 왼다리 가까이 숩타 파당구쉬타 아사나. 왼다리 뒷면이 강하게 늘어납니다. 다시 머리 내려놓고 발 뒤꿈치 천장 높이 보냈다가 이번엔 바깥쪽으로 발 열어줍니다. 이때 몸 좌우 여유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때 왼 발바닥이 벽에 딱 걸려서 좀 많이 꼼지락 거렸습니다. 원래는 힘을 빼고 움직임을 최소화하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숨 마시며 발바닥 다시 천장, 이번에 오른손으로 발 바깥날을 잡고 발을 반대쪽 오른편으로 멀리 보냅니다. 시선은 왼편, 내쉬는 숨마다 더 긴장 풀어봅니다. 이때 왼쪽 다리 바깥면들, 대퇴근막, 넙다리근막, 긴장근 등등 다리 바깥면 근육들이 개운해집니다. 스트레칭 할 때는 마음부터 편안하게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서 다리 내려놓고 한 차례 호흡합니다. 몸의 느낌 살펴보고 두 무릎 세웠다가 이제 반대쪽 오른 무릎 접어서 양손 깍지 껴서 무릎 앞쪽 지그시 당겨오고 왼다리는 쭉 펴서 내려놓습니다. 왼다리 쪽에는 긴장 풀고 팔의 힘으로 오른 무릎 당겨왔다가 고관절의 자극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오른 무릎 펴서 양손 오금 뒤에 깍지 껴잡고 발끝 당긴 채 서서히 팔의 힘으로 다리를 가볍게 당겼다가 밀었다가 반복합니다. 햄스트링과 엉덩이 근육, 오른다리 뒷면의 느낌 전체 관찰하고 무리하게 당기지 않도록 내 몸의 상태 챙겨줍니다. 괜찮으면 손의 위치 옮겨서 발바닥 또는 발 뒤꿈치를 잡고 서서히 다리 얼굴 쪽으로 당겨옵니다. 오른손가락으로 오른쪽 엄지발가락 걸어잡고 괜찮으면 상체 반만 일으켜서 얼굴을 다리 가까이. 이때 왼손은 왼쪽 골반 위에 걸쳐줍니다. 숨 마시며 천천히 머리 내려놓고 발바닥 천장으로 보냈다가 그대로 내쉬는 숨에 다리 바깥으로 열어줍니다. 골반과 고관절 반대쪽이 활짝 열리도록 왼쪽 엉덩이는 뜨지 않게 잘 내려놓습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서서 하는 우티타 하스타 파당구시타 아사나와 비슷한 자세. 숨 마시며 천천히 오른발 천장으로 돌아왔다가 왼손으로 발 바깥날 잡고 발을 왼편으로, 시선은 반대쪽 오른편으로 보냅니다. 근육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내쉬는 숨마다 긴장을 더 풀어봅니다. 편안하게 오른다리 바깥면 전체가 늘어나는 느낌. 호흡이 점점 느려집니다.
숨 마시며 오른발 천장으로 돌아왔다가 무릎 굽히고 등무릎 모두 굽혀서 잠시 이완합니다. 양손 오금 뒤에 감싸 안고 발끝 당겨서 무릎 펴고 어깨 긴장 조금 내려놓고 서서히 두 다리 몸쪽으로 가볍게 당겨왔다가 다시 보냈다가 반복합니다. 우르드바무카 파스치모타나 아사나에 앞서서 준비 동작. 양손 가능하면 더 발 쪽으로 옮겨 잡아서 지그시 팔의 힘으로 다리를 얼굴 쪽으로 당겨옵니다. 이때 엉덩이가 너무 번쩍 들려서 허리가 굽어지지 않게 합니다. 요추 디스크에 무리가 갈 수 있으므로 엉덩이는 최대한 많이 뜨지 않도록 알아차리면서 조금씩 다리 당겨오고 허벅지와 배, 무릎과 가슴이 가까워지게 합니다. 앉아서 하는 파스치모타나 아사나보다 어, 조금 더 자극이 크게 느껴집니다. 등 허리를 완전히 펴야 하기 때문에 몸의 뒷면이 완전히 이완되는 느낌. 깊게 복식 호흡합니다. 숨 마시며 발 멀리 무릎 굽혀서 다리 배 위에 얹고 양손 다리 앞쪽 감싸 안고 잠시 누워서 몸의 느낌 살펴봅니다. 숩타 파당구쉬타 아사나 우르드바 무카 파스치모타나. 이제까지 했던 여러 가지 자세들에서의 느낌, 몸의 미세한 변화를 알아차립니다. 이제 양손 각각 오금 뒤 잡고 앞뒤로 몸을 굴러봅니다. 척추 구르기. 부드럽게 원하는 만큼 몸에 점점 열이 나면서 척추 마사지 하듯이 개운해집니다. 그러나 혹시 디스크 문제가 있으시면 이 자세는 하지 않으셔도 좋아요. 허리가 굽어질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가능한 만큼 앞뒤로 천천히 구르고 이제 바로 나바아사나로 연결하려다 실패. 너무 척추 기립근이 풀어졌나 봅니다. 다시 도전. 양손은 다리 잡고 있다가 괜찮으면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상체도 최대한 펴고 V자 모양 만들어 봅니다. 이제 발을 내려놓고 발바닥 모아서 가볍게 바다코나 아사나 쉬운 버전으로 편안하게 상체 앞으로 숙여봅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켰다가 그대로 스르륵 뒤로 누워서 사바아사나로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는 나 자신에게 감사하면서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수업 마칩니다. 나마스테.